킬리만자로 드립으로 시작하는 홈카페 힐링 영상입니다. 감귤 주스와 간식 언박싱을 함께 즐겨보세요. 5위입니다. 깊고 풍부한 향의 에이지에프 프리미엄 드립 커피. 킬리만자로 블렌드의 매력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20% 할인 혜택으로 8,000원에 즐길 수 있는 기회. 캡슐, 더치, 티백 커피와 비교해보세요. 4위입니다. 상큼한 감귤의 풍미가 가득한 청정원 감귤주스. 얌얌마켓에서 590원에 만나보세요. 135ml 한 병으로 비타민C 충전. 음료 선물로도 훌륭해요. 3위입니다. 성주에서 온 햇살 가득 머금은 미니참외. 꼼꼼하게 당도 선별하여 달콤함이 가득해요. 지금 43% 특별 할인가로 13,000원에 만나보세요. 싱그러운 미니참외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창억 호박인절미 개별 포장떡. 쫄깃하고 부드러운 식감이 일품이에요. 500g 한 팩으로 넉넉하게 즐기세요. 맛있는 떡으로 행복한 간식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1위입니다. 구수한 풍미 가득한 쌍계명차 블랙보리차 파우치. 보리, 우엉, 결명자의 조화로 건강하고 맛있는 차를 즐겨보세요. 간편한 파우치 타입으로 언제 어디서든 따뜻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